안녕하세요. 타로의 진심인 쌤 라율입니다. 오늘은 메이저 15번 악마 카드 진도 나가겠습니다. 네, 악마 카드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악마의 모습을 염소의 얼굴로 그려져 놨잖아요. 그러면 왜 악마가 염소인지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그 이야기를 조금 드릴게요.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얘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신인데 판이라는 신이래요. 이 판이라는 신은 헤르메스의 아들이다, 제우스의 아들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아빠가 누군지 불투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무튼 판이라는 신이 있는데 이 판의 얼굴 형태가 이렇게 그 염소의 얼굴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목신이라고 하는데 이거 뭐 가축을 기르는 신, 가축의 번식을 책임지는 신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이 판이라는 신인데, 이 판의 성격이 되게 괴팍하고 호색한이고 막 노는 거 좋아하고 성격도 막 불같아가지고 조금만 자기 성질 건드리면 아주 무섭게 화를 낸다던가, 그래서 그 무서움이 너무 공포를 자아낸다던가, 그래서 그런 공포스러운 현상이 우리 패닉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패닉이라는 어원이 이 그리스 신 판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판의 그 성정이나 역할들에서 비추어 보면은 아, 좀 이렇게 악마스럽구나, 좀 무서운 신이구나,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데에서 이 우리 타로 카드 더 데빌에서는 그 악마의 모습을 이렇게 판의 모습 같은 염소의 모습으로 이렇게 그려 놓았을 것 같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왼쪽 그림을 보면 위에도 염소고 아래도 염소의 형상이잖아요. 서양에서는 악마를 염소에 빗대어 악마를 형상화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데빌 하면 이렇게 염소의 얼굴로 표현된 경우가 많고요. 그 뒤에 살짝 그 별 모양이 좀 보이잖아요. 역오망성이에요. 펜타클 동전 카드들이 있는데 걔는 이렇게 오망성 이런 모양의 별 그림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는 게 얘가 이제 펜타클이죠. 그런데 이 악마 같은 경우에는 역오망성이라고 해서 오망성이 거꾸로 되어 있는 모양이 이 역오망성인데, 그래서 거짓된 현상, 부정적인 현상, 그리고 제가 아래에 그려진 이 이미지는 AI에다가 제가 악마, 염소 얼굴을 한 악마를 그려줘 라고 부탁을 했더니 이렇게 이미지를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생겼나요? 염소 얼굴인데 체격을 제가 체격을 좋게 그려줘 그러질 않았거든요. 근데 체격 자체를 이렇게 너무 그냥 근육질로 되게 튼튼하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그려놨더라고요. 이거는 어디에서 이렇게 튼튼한 얼굴로 튼튼한 모습으로 그려졌을까라고 보면은 실제로 염소나 산양 이런 동물이 되게 다산을 상징을 하고 또 아주 강한 체력을 소유한 동물이라고 보더라고요. 몸 보신을 하기 위해서 흑염소를 다려 먹잖아요. 그렇듯이 어떤 그 염소가 가지고 있는 강한 체력, 그 정력에 좋은 이런 의미들이 서양에서도 그런 의미로 이렇게 통용이 되나 봐요. 그래서 이 악마의 형상을 이렇게 엄청 건장하게 그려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까지 얘기한 것들을 종합을 해보면 이 염소의 형상, 이 악마라는 것에서 우리는 번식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되게 불통, 고집불통이야. 그 다음에 화를 참지 않는 성격이야 라던가, 화를 표현할 땐 되게 폭발적으로 표현을 한다 라던가, 유희, 쾌락, 노는 거 막 이런 거를 되게 즐겨하는 어떤 그런 쪽의 인물이겠구나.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악마 카드 이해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악마 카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우리 숫자 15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죠. 숫자 15는 1 더하기 5 해서 6. 그래서 6이란 숫자의 의미가 들어가 있겠죠. 자, 6은 3의 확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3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공, 성취, 그다음에 또 완성, 이런 것들이 6의 의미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데빌 카드에는 확장, 성공, 성취, 행복이 어디에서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을까요? 이렇게 새까맣고 악마가 그려져 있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될까요? 악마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 둘을 내 의지대로 조정할 수 있으니 그게 악마의 입장에서는 성공하고 성취하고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그렇게도 읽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우리 메이저 6번 카드, The Lovers 카드 있잖아요. 거기에서는 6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긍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포함하고 있죠. 성공, 성취, 행복, 평등의 이야기가 다 들어가 있었는데 이 악마 카드에서는 그 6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이야기가 좀 변질되었다, 부정적으로 표현이 됐다, 이렇게 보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내가 악마의 입장이라면 내가 욕심내는 어떤 것들, 내가 취하고자 하는 어떤 것들이 내 손 안에, 내 발 아래 들어왔으니 그것은 성공이고 행복이고 성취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역으로 생각을 하면 내가 악마한테 매여 있는 이 남녀의 입장이라면 그게 부정적인 협상인 거고 부적절한 타협인 거고 부적절한 어떤 성공, 성취이지 않을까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목을 보면 The Devil은 악마이고 이 악마는 루시퍼, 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루시퍼는 우리 4대 천사 중에 한 천사였는데 루시퍼가 너무 인기가 많고 잘 나가는 천사이다 보니 이 루시퍼라는 천사가 너무 욕심을 부려서 어떤 그 신의 영역까지 이룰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런 욕심을 부리다가 신한테 그걸 들키게 되어가지고 저기 밑에 지하 세계로 쫓겨나게 되는, 벌을 받는 그런 신화가 있었죠. 그래서 이 루시퍼가 악마화된 모습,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 판의 모습, 앞에서 얘기했던 목신 판의 모습으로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러니 제목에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는 참 많죠. 벌을 받는다. 그리고 어떤 지나친 욕심, 판이라는 신을 생각을 하면 어떤 유흥, 쾌락, 욕심꾸러기, 성욕, 이런 것들을 유추해 볼 수가 있겠잖아요. 너무 집착을 한다던가 너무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한다던가, 소유욕, 집요하다, 가스라이팅도 되겠죠. 그리고 이미지로 가면은 인물은 그렇게 악마의 느낌이니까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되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그 사람 성격이 어떤 사람이야 라고 했는데 그 사람 악마 같은 사람이야 라고 얘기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악마가 염소의 형상을 하고 있으니 예를 들어서 염소의 어떤 기질적인 것, 염소의 기본적인 성향 이런 거를 대입해서 읽어주셔도 괜찮아요. 염소 자체가 되게 무욕이 있다던가, 염소는 먹는 거 가리지 않고 앞에 있는 거는 뭐든지 다 먹어치우는 아주 그 물질 만능주의 개념이 되게 많은 동물이란 말이죠. 내가 취할 수 있는 거는 다 취하려고 한다 라는 게 이 염소들의 성향이고, 그래서 욕심부린다, 목표지향적이다, 내가 저거를 먹어야지 하면 다른 데 쳐다보지도 않고 그것만 빠져들어서 몰입해서 끝내 성취해내는, 이루려고 하는 성향이 되게 강해요.
염소 자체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란 말이죠. 그러니 아, 이 사람은 되게 몰입감 있는 사람이구나, 인내심 있는 사람이구나, 되게 목표지향적인 사람이구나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줘도 돼요. 그리고 앞서서 얘기했듯이 이 염소는 되게 건강한 사람이고 스태미너가 넘치는 사람, 육체적으로 되게 건장한 사람이구나, 이렇게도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상황은 어딘가에 깊이 빠진 상태, 그리고 부적절한 관계, 부적합한 관계, 어두운 비밀스러운 사이, 비밀스러운 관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내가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상태라던가, 그렇게 좀 어두운 면이 정말 많기는 한 카드예요. 그럴 때 잘 나오기도 하고요. 다음에 여기 상징물 보면 염소는 얘기했었으니까 넘어가고, 역오망성도 앞에서 얘기했어요. 거짓, 그다음에 남녀. 남녀는 이 두 남녀는 어떤 상황에 매여 있다. 구설에 휘말려 있다. 악플에 시달리고 있다. 이런 표현들이 가능하겠죠. 색채 같은 경우는 검정색이 주를 이루죠. 그래서 검정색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검정 자체는 어두워요, 비밀스러워요, 막 지하세계예요. 밝지 않기 때문에 뭔가 답이 없다, 배신이다, 구설이다, 예, 뭐 은밀하다, 이런 얘기 다 가능하겠죠. 그리고 무게감이 있다라는 거는 검정색 자체가 어떤 중압감, 압박감, 이 가볍진 않잖아요. 되게 무겁게 다가오니까 내가 그 상황에서 벗어나기는 쉽지는 않겠구나. 그러면 이 악마 카드가 실전에서는 또 어떻게 읽히는지 볼게요. 연애나 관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는 어떤 상황일 때 이 카드가 나오냐면 주종 관계일 때, 혹은 불편한 관계, 부적절한 관계, 도덕적이지 않은 관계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그 사람이나 그 상황에 너무 깊게 빠졌을 때, 너무 지나치게 빠져들었을 때, 그래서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은 관계, 쉽지 않은 상태, 이렇게 다 접근하시면 되겠죠. 무언가 이 악마의 존재가 무엇인가를 찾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어떤 공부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어떤 사람이면 그 사람 대상일 수도 있고, 종교면 어떤 그 종교일 수도 있겠고, 취미면 어떤 그 취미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여튼 그 무언가에 악마의 유혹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렇게 푹 빠져서 내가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은 상태, 무엇인가에 몰입해서 푹 빠져있는 상태로 접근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타로 공부 한창 열심히 할 때 이 카드가 정말 되게 자주 나왔었거든요. 타로와 관련해서 제 스스로 질문을 하고 답을 찾았을 때 이 The Devil 카드가 잘 나왔었어요. 근데 저는 이 카드를 보고 싫은 게 아니라 내가 정말 타로에 푹 빠졌구나. 타로에 그냥 미쳐서 이렇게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시기이구나 라고 저는 그렇게 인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렇게 싫지가 않았고 오히려 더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렇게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 컴퓨터 작업을 오래 그 책을 또 많이 너무 읽고 하니까 허리 디스크라던가 목 디스크라던가 다른 어떤 부작용들이 좀 따라오기는 했어요. 무엇인가에 너무 몰입해서 그것만 보고 달려가고만 있거나 너무 매진을 한다면 그 외적인 거를 좀 눈을 돌려야 되는데 그럴 틈을 안 주니까 요런 악마 카드가 나왔을 때는 내가 주변을 조금 돌아 볼 필요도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상황, 몰입하는 상황, 무언가에 빠져있는 상황, 이렇게 접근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성적인 욕망, 매력, 물질과 육체 되게 욕심적이고 소유욕이 강하고 집착하고 이런 스토리가 있었듯이 그런 식으로 사람과의 관계든 상황이든 그렇게 접근하시면 당연히 되겠죠. 그 다음에 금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 악마이기 때문에 좀 부정적인 의미가 좀 많이 들어가기는 해요. 손해예요, 손실이에요, 사기예요, 위험이 높은 투자일 수도 있어요 라던가 이렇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고, 투기 성향이 강한 금전거래 상태 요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 어때요? 조심해야 할 카드란 말이죠. 주의하고 조심하고 이대로 가도 되는지 이대로 진행이 해도 되는지 그걸 조금 좀 짚어보고 가야 할 필요가 있는 카드죠. 요런 게 나오면 추가 카드 더 뽑아보는 거를 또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학업 진로로 가면 성적이 떨어져요, 하락해요. 그런데 내가 뭔가 꽂히는 어떤 거에는 되게 몰입하고 있는 상태예요. 요렇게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아까 제가 타로 공부했을 때 이 카드가 그렇게 많이 나왔듯이 무언가에 꽂혀서 몰입해서 계속 그것만 매진하는 거. 학생 입장이라면 어떤 목표가 있는데 너는 그 한 방향, 이 공부만 생각하고 몰입해서 매진해야 할 시기라면 이 카드가 나와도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겠죠. 결국은 이렇게 해서 6이 가고 있는 성공 성취로 갈 수도 있으니까. 혹은 공부해야 할 시기인데 내가 너무 친구들하고 놀고 뭐 게임만 하고 다른 것에 이렇게 빠졌을 때도 이 카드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 악마의 주체가 뭐냐, 요걸 따져보는 거는 필요할 것 같아요. 진로는 이 사람이 되게 끈기 있다, 인내심이 있다, 되게 목표 지향성이고 그것을 이루겠다고 생각을 하면 끝까지 해내는 어떤 그런 의지 이런 것들이 강하기 때문에 엉덩이도 좀 무거울 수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분야라면. 그래서 대기망성형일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한 우물을 팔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로도 되게 어울린다고 볼 수도 있어요. 네, 그럼 15번 악마카드 진도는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좋은 시간 되세요.